소을이동화나라의 소을이.
산주이에요.
오늘은 이 예쁜 강아지 친구와 함께 이, 수, 이 어, 아이스크림 먹방을 해볼 거예요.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아참! 오늘 특별한 손님이 왔는데요. 두구두구 나와주세요. 자기소개 부탁해요.
이야.
안녕하세요. 하원이에요. 오늘 수박 먹방 하러, 에, 수박 먹방이래. 아이스크림 먹방 하러 왔죠? 그러면 우리 이제 까고 올게요.
손들이 조금 옆으로.
자, 이렇게 다 이렇게 까놨는데요. 한번 먹어볼게요. 우리 강아지 친구도 먹어야죠. 냠냠냠냠.
음,
음, 호두마루도 맛있고, 제가 먹은 건 호두마루예요. 하원이가 먹은 건 수박바고요. 산들이가 먹은 건 뭐예요?
녹차.
녹차마루. 음, 음, 음.
음, 짱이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는데요. 너무 맛있네요. 어떨까요? 맛있는데. 왜 어쩔까요? 왜요? 너무 맛있어요. 다 먹으면 어땠어요? 다 먹으면 더 맛있죠.
하원아, 방송에 나와보니까 어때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호두마루 진짜 맛있어요.
이 녹차 마요도 제가 누나에 없는 것 같은데 제일 맛있어요.
녹차마루.
이런 것들이
초코, 초코.
조.
음. 음, 진짜.
음, 완전 맛있어.
음. 이거, 이런 동그라미 같은 거가 뭔지 모르겠는데, 뭘까요? 여러분 아세요? 아, 음, 너무 맛있어요.
음,
호두마루 추천합니다.
다섯 글자이죠. 친구들 이거 먹어보세요.
녹차마루는 네 글자인데요.
아니, 녹차맛은 네 글자지만 그냥 다섯 글자라고 해봐.
아, 산들이가 다섯 살이니까 얼굴만 보이게.
<laughs>
그럼 내가 안 보이잖아.
뒤로 와. 하원이 여기 앉아.
아니야.
여기 앉아. <laughs>
맛있네요. 이스틱이다!
응?
이스틱.
아, 립스틱.
저도 립스틱을 발랐습니다.
<laughs>
저도 응, 립스틱을 발랐습니다.
빨리 빨리. 그래? <laughs> 여러분 꼭 이거 먹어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이것도요. 맛있어. 완전 맛있어. 무슨
음, 이제 얼른 먹고 끝나야겠네요. 얼른 뚝딱 먹고 올게요. 뚝딱! 우리 <clears throat> 아직 다 못 먹었지만 다음 시간에 만나야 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우리 한번 애기 한번 만나보시고 끝나볼게요. 이리 와.
지금
아가. 예원이 이리 와.
안 오고, 안 오고 있어요.
이리 와.
좀 꼬셔와야만 제 친구들도 좀 예쁘기도 하죠.
예원이, 예원이입니다. 자, 예원이 왔어요. 예원이입니다. 우리 하원이의 동생 예원이입니다.
아가도
아가도 왔네요. 퐁퐁이 아가도. 여기 앉아요, 우리 예원이. 안녕.
다들 안녕.
다음 시간.
안녕. 다음에 만나요.
안녕.